오, 성공! Yes! 한 번 성공했고 한 번만 더 되라. 설마. 어우, 됐어. 헉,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형님들, 에이게임티비입니다. 서버 이전을 하려고 오늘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서버 이전을 하기 위해서는 캐릭터가 하나는 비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생성 가능한 게 있어야 되고요. 캐릭터를 삭제하려면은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형님들 이렇게 보시면 캐릭터 삭제하려면은 얘 눌리고 나면은 어, 길드 가입 상태구나, 한참 걸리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하나는 비워 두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본 캐릭터를 일 서버로 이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 진행하고요. 현재 제가 카밀 삼 서버에 있고요. 일 서버 아슈루스로 옮기는데요. 자, 삼 서버로 들어가서 보면은 현재 제 캐릭터들이 이렇게 리스트가 나와 있습니다. 백칠, 구십일, 팔십팔, 구십이, 리퍼 이런 식으로 다 있고요. 아셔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서버를 이전시켜버리면 나머지 구십일, 팔십팔, 구십이 레벨 이 레인저, 랜서 이런 애들이 다 엉망진창이 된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도감 작업 있죠. 이 도감 작업이 전부 다 날아가 버립니다. 네, 본 캐릭터가 다 들고 가는 거죠. 그리고 변신 펫 부분도 전부 다 다 들고 가가지고 애들이 깡통이 완전 깡통이 돼버립니다. 말 그대로 깡통이 돼버리는데요. 자, 그러면 일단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거래소에 뭐가 좀 팔렸구나. 네, 뭐 하나 팔렸고요. 음, 가기 전에 지금 현재 제 장비를 보시면은 아직 이 인장이 구로 다 만들어지지 못해서요. 이번에 샵에서 이벤트로 보면은 여름 장신구 패키지라고 있습니다. 구짜리 고대 장신구 인장을 선택할 수 있는 건데 요거를 max로 해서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구매를 하고 나면은 자, 상자를 열어 가지고요. 인장을 조금 강화를 시키겠습니다. 참, 인장 강화 부분도 또 말씀드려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예, 모두 열기, 여기서 고, 고대 장신구 여기를 선택 상자할 때 제가 어, 방어의 인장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어의 인장, 오, 너무 많다. 방어의 인장 이렇게 선택을 했고요. 방어의 인장을 딱 열게 되면 구짜리가 나왔죠. 문제는 얘 두 개를 섞게 되면은 아시겠지만 재련으로 얻은 이게 없어집니다. 지금 제가 재련으로 음, 정렬을 한번 돌리고요. 재련 쪽에 가서 보면 사실 형님들 저 옵션 붙이는데 신경 많이 쓰시잖아요. 저 옵션이 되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근데 지금 어디 갔어? 요거를 눌러서 보면은 어, 재련 쪽에 들어가서 축복을 딱 넣어보면 경험치가 거의 십오 퍼센트 max에 다다랐고요. 힘도 많이 올랐습니다. 십삼이고 침묵저항 요거는 뭐 필요가 없고요. 저한테는 뭐 그래도 max고요. 이렇게 좋은 거지만 얘를 합쳐버리게 되면은 이 옵션들이 다 날라가서 새로 만들어야 됩니다. 자, 요거를 해제하고요. 자, 아쉽지만은 제작에 들어가서 장신구에 들어가서요. 자, 구짜리 방어의 인장을, 예, 고대 방어의 인장. 어, 각성석이 부족하네. 아우, 각성석이 부족하네요. 예, 각성석이 한번 만들면, 예, 거래소에 있는 거 파는 거 제가 취소하면 됩니다. 예, 팔고 있어가지고요. 판매 취소. 네, 취소했고요. <laughs> 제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제 오랜만에 이거를 하다 보니까 이게 각성석이 삼천 개가 들어가는 걸 깜빡했네요. 뿅! 야, 이러나 저러나 돈은 잔뜩 들어가네요. 네, 일단 완성했습니다. 완성하고요. 정렬하고 요거를 이제 착용을 해야죠. 예, 장착을 했습니다. 장착만 하면 안 되죠. 얘를 또 그걸 재련을 돌려야 되잖아요. 재련 쪽에 들어가서 예, 한번, 아, 이만 개가 있으니까 현재 제가 바라는 건 딴 거 없습니다. 전 렙업이 위주기 때문에요. 경험치 획득 증가가 처음에 붙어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십삼 퍼센트. 아, 이럴 때 참 고민 많이 되죠. 하지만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나올 때까지 돌려주셔야 됩니다. 이게 십삼 퍼센트 한번 딱 걸리잖아요. 놔두놓으면 나중에 계속 신경 쓰이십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목표했던 값이 나오면은 딱 멈춰, 어, 그때까지 계속 돌리셔야 됩니다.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십 퍼센트 나왔고요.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이게 경험치 획득 증가 십오가 정말 만들기 힘들거든요. 팔 퍼센트. 항상 말씀드리는 게 첫 번째 줄을 먼저 맞추셔야 됩니다. 첫 번째 거 맞추기가 되게 힘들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계속 돌려서 맞춰보겠습니다. 와, 경험치 획득 증가 십오 퍼센트 드디어 떴다. 와, 이 경험치 획득 증가 뜨기 전에 밑에 힘 십오랑 어, 제가 원하는 스킬 데미지 증가 있잖아요. 이게 십오, 십오 max가 뜬 적이 있습니다. 아, 그걸 제가 그냥 바로 넘겨버렸죠. 자, 그 다음 이제 잠그고 나서 이제 제가 원하는 힘이랑, 어, 힘이랑 치명타 확률, 뭐 스킬 데미지 증가, 뭐 이런 것들 좋죠. 이런 것들 뜨면은 일단 힘, 힘만 뜨면 됩니다. 힘이 십오 뜨면 뭐든지, 네, 상관없습니다. 이때부터 들어가는 양이 큽니다. 양이 세 개씩 들어가죠. 야, 이거 이제 힘만, 힘만, 음, 십삼 이상. 네, 진짜 많이 봐줬다. 십삼 이상. 떠버렸네. 치명저항 육 퍼센트. 예, 일단, 예, 치명저항 요까지 해가지고 요거 하겠습니다. 요렇게 십삼 이상이라 얘기했으니까 십사까지 좀 바라는 거는 또 욕심인 것 같아서 십삼까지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어, 많이 올랐겠네요. 어, 뭐 큰 차이는 별로 안 보이네. <laughs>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미 이제 옮겼고요. 자, 이제 그 다음에는 제가 마을에 가가지고 이제 이전 준비를 해야죠. 자, 마을로 일단 복귀하겠습니다. 일단 마을로 복귀해서, 자, 이전하기 위해서는 창고에 있는 짐들 바리바리 싸가지고 가야 됩니다. 자, 일단 여기 너무 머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나토리아 마을로 워프해서 가겠습니다. 아나토리아 마을은 바로 옆에 있으니까요. 예, 이렇게 내려가서 창고에서 가져갈 게 있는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가져갈 게 있나? 이런 거 필요도 없는데 이런 것들 몇 개 뭐 들고 가서 팔아야죠. 예, 상자, 아유, 이건 뭐 많네요. 용비늘은, 예, 이런 것들은 회수해서 가서 팔아야죠. 네, 됐습니다. 대충 뭐 이렇게 뭐 나머지야 또 뭐 기회 되면 옮기면 되고요. 싹 다 없어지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상점에 가서 서버 이전, 네, 서버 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서버로, 자, 아, 길드 가입이 돼 있구나. 길드 가입 탈퇴해야겠습니다. 야, 진짜 이 길드, 존버 길드 진짜 일 년 동안 존버했습니다. 탈퇴, 네, 탈퇴하고요. 그 다음에 네, 이제 모든 게 다 완료됐습니다. 다 완료됐어요. 자, 이제 다 가능하다 하니까, 어우, 피 같은 천이백 다이아, 네, 쓰겠습니다. 구매. 딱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 서버가 딱 이렇게 끊어져 버립니다. 끊어져 버리고 이제 제가 이제 신 일 번 서버로, 예, 이동하게 되는 겁니다. 자, 간단하죠? 그냥 준비만 다 돼 있으면 이동하게 됩니다. 자, 일 번 아슈루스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모아놨던 모든 것들을 다 들고 여기 들어가게 되는데요. 어, 여기 아무것도 이름이 없네요. 자, 이름 만들어줘야겠죠? A게임TV, A게임TV 이런 식으로 생성하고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짜잔! 야, 저 진짜 일 년, 일 년 반 만에 이동하는 것 같은데요. 네, 들어왔습니다. 자, 드디어 일 번 서버로 들어가게 된, 오게 되는데요. 자, 여기 이렇게 되면 이제 도감 쪽도 전부 다, 네, 다 들고 왔습니다. 제가 있던 거 다 들고 왔고요. 그리고 변신한 펫 어떻게 돼요? 네, 변신 펫도 전부 다 들고 와가지고요. 어마어마하게, 예, 쌓여 있습니다. 기존에 여기 있던 거랑 다 합쳐지는 거예요. 다 합쳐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보면은, 와, 이런 거 다 합쳐져 가지고 지금 이런 상태네요. 자, 이것도 소환, 예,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소환했고, 소환. 예, 소환 다 했고요. 지금 전설, 영웅, 희귀 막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확정, 어, 전설 확정, 네. 어, 예, 확정하고요. 카드 강화에 들어가면 강화할 거 많죠. 예, 초월 쪽, 아, 진급해야 되는구나. 진급. 카드 강화 쪽에 뭐가 있나? 없는데? 어, 요거 강화해라고 뜨는 것 같은데, 예, 이 진급 쪽에 가서 초월 요거 지금 한번 할 수 있네요. 요거 한번 할 수 있는 건 뭐 되진 않겠죠. 네, 되진 않겠지만 요런 식으로, 네, 땅 실패, 실패했고요. 다시 이제 신화 모아라 이렇게 했는데, 신화야 뭐, 신화야 뭐 모으면 되는 거죠. 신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뽑아가지고 또 전설도 많이 있으니까 전설 합성해가지고 또 하면 되고요. 변신뿐만 아니라 펫도 마찬가지입니다. 펫도 뭐 확정, 예, 영웅 확정하고 전설 확정하고 신화도, 신화도 뭐, 어우, 신화 확정. 신화도 뭐 이만큼 있습니다. 신화. 뭐 다 필요 없습니다. 아니, 뭐야. 초월도 있었네. 예, 초월도 확정하고요. 초월 확정했고, 영웅도 또 확정하고. 어휴, 카드 많다. 이 카드가 두 개 채널에 있던 애들이 합쳐져 가지고요. 지금 엄청 많아진 겁니다. 카드 추출해야 되겠네요. 초월, 예, 담게 추출하고 진급할 수 있을까요? 요, 얘 진급해야 되는데, 어, 진급이래. 카드 강화할 수 있나? 아, 아직 두 장 더 모아야 되네요. 그러면 진급 쪽에 가가지고 여기 초월 열세 번 할 수 있네요. 열세 번 안에 되냐? 글쎄요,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실패 뜨고요. 열세 번이나 할 수 있는데 두 번, 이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세 번 실패, 네 번 실패. 아, 쉽지 않네요. 오, 성공! Yes! 한 번 성공했고, 한 번만 더 되라. 설마. 어우, 됐어. 헉, 이게 뭐야? 우와, 됐어, 됐어. 두 장 됐어요. 아, 이게 연속으로 이렇게 되네. 와, 대박이다. 와, 이거, 야, 진짜 대박이네요. 네. 실패. 설마. 초월 확장하고요. 카드 추출. 네, 자동 남기 카드 추출하고 나서 카드 강화. 예, 카드 강화. 짠. 와, 아크노스 칠 강. 어우, 너무 이쁘다. 와, 이야. 스샷 찍어야지. 와. 스샷 찍었습니다. 얘 강화하려면, 어후, 말도 안 돼. 여덟 장이 필요해. <laughs> 여덟 장이 필요하고요. 네, 완료했습니다. 와. 드디어 저도 이제 일 번 서버에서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길드는 아시는 형님 길드 들어갈 거니까요. 거기서 이제 활동 열심히 하고요. 또 여기서 또 새롭게, 아, 위에 다이아몬드는 원래 얘가 좀 갖고 있던 게 있습니다. 한 이천 다이아 있었는데, 어, 여기서 또 살 수 있지 않나? 이벤트에서 어, 또 살 수 있네. Max. 어, 그치, 또 사야죠. 네, 구매 완료했습니다. 네, 구매 완료했으니까 얘가 그러면은 구짜리 또 만들 수 있겠네요. 그쵸? 어디 갔어? 어우, 너무 많아가지고. 올, 예, 열고요. 어, 어디 갔지? 장신구. 장신구 저 없는 거 보고 여기 있는 거 뭘 만들까요? 요 세 개로 뭘 만들지는 좀 고민을 해가지고 좀 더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게임티비였고요. 오늘 서버 이전 이렇게 하는 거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형님들 정말 감사하고요. 처음 보시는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